요즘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꼬마 중 한 명, 바로 제시 린가드의 딸 호프입니다. 그런데 이 꼬마가 한국에서 돌아간 뒤 보는 사람마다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주는 모습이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프리미어리그를 외면하고 K리그를 선택한 것으로 전세계 축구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제시 린가드. 그는 한국에서 축구 실력과 별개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을 대하는 태도가 진심인 것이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린가드는 수시로 한국어 실력을 뽐내고 즐거운 한국 생활을 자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최근에는 영국에서 엄마 레베카와 살고 있는 딸 호프가 아빠를 만나러 한국에 다녀가기도 했는데요. 한국에서 아빠와 최고의 시간을 보낸 호프는 영국에 돌아가기 싫어 길바닥에 드러누워 생떼를 쓰기도 했죠. 겨우 달래서 영국으로 돌았지만 호프는 우울해하며 한국에 돌아가고 싶다고 칭얼거렸습니다. 그런 호프를 위해 레베카가 내린 특단의 조치는 디즈니 크루즈 탑승이었습니다. 호프는 그곳에서 공주 드레스를 입고 디즈니 캐릭터들에 둘러싸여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레베카는 디즈니 크루즈 안에서 시간을 보내면 호프의 한국 앓이가 싹 없어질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요. 하지만 레베카의 바람은 부질없는 일이었습니다. 디즈니 크루즈에서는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이 이루어지는데요. 자기 나라의 국기를 종이에 그려 벽에 붙이는 체험에서 호프는 대뜸 태극기를 그리더니 크루즈 벽에 붙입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디즈니 캐릭터를 만날 때마다 정성 들여 그려둔 태극기 쪽지를 전해줍니다. 아이들의 꿈이라는 디즈니 궁전 안에서도 호프의 머릿속에는 한국에 대한 그리움이 떠나지 않았던 거죠. 집으로 돌아온 호프가 가장 먼저 올린 SNS 스토리는 놀랍게도 또 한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호프는 귀여운 목소리로 한국의 안국동에서 들렀던 픽사 카페를 소개하는 스토리를 SNS에 올렸습니다. 이런 딸을 보면서 레베카와 린가드는 호프를 한국에 데려오는 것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는데요. 사실 호프의 엄마 레베카 역시 호프를 한국에서 키우는 것을 무척 바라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사업과 여러 가지 상황을 맞출 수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한국으로 이사를 오고 싶어 하고 있죠. 호프와 함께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이 아이를 키우기에 너무나 안전하고 편안한 곳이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많은 스포츠 스타들을 통해 한국은 특히 어린 자녀를 키우기에 최적화된 곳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남편을 따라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하고 있는 스포츠 스타들의 가족을 보면 유독 어린 자녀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이가 있으면 남편을 따라 한국으로 이사오는 것에 대해 처음에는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풍족한 생활과 친구와 가족들이 있는 곳을 떠나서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 때문이죠. 특히 운동으로 바쁜 남편이 육아를 도와주기도 힘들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곳에서 혼자서 육아를 할 생각을 하면 눈물부터 났다는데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생활을 하더면 하나같이 아이 키우기에 이렇게 좋은 나라가 없다면서 자랑을 하느라 SNS를 활발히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미국 출신의 서울 삼성 썬더스 외국인 선수 마커스 데릭슨의 아내는 네 아이를 한국에서 키우면서 매일매일의 일상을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2020년 처음 한국에 온 마커스는 부산 KT에서 초반 맹활약을 보여주었지만 몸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많은 시간 출전은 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미국으로 돌아갔지만 2022년 다시 한국에 돌아왔는데요. 삼성 썬더스의 투옵션 외국인 선수로 영입되었지만 여전히 몸 상태가 회복되지 않았고 2023년 팀에서 퇴출됩니다. 하지만 2024년 다시 영입되어 다행히 이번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마커스 선수. 그가 한국에서 안정적인 선수 생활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은 바로 그의 아내입니다. 마커스의 아내 타이셜은 마커스를 따라 한국에서 네 아이를 키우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처음 마커스가 한국에 왔을 때는 가족들은 미국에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요. 한국을 경험해본 마커스가 이번에는 온 가족을 데리고 이사를 한 거죠. 하지만 마커스의 지인들은 가족이 모두 한국에 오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특히 일본 농구 B리그에서 뛴 경험이 있던 제프 에어스는 절대 안 된다며 크게 반대를 했는데요. 제프 에어스는 일본에서 뛰던 중 코로나가 터졌고 선수의 안전보다 팀의 이익을 더 우선시하는 일본의 큰 환멸을 느껴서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하지만 에어스가 위약금을 내면서까지 일본 농구에서 계약을 해지한 것은 일본 생활을 힘들어하는 가족의 영향이 컸습니다. 흑인 가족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은근한 따돌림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마커스를 친동생처럼 아끼는 제프 에어스는 마커스가 K리그와 계약하는 것에 더해 네 아이를 데리고 온 가족이 한국에 가는 것은 절대 반대였던 거죠. 한국이 일본과 똑같을 거라 믿었던 에어스의 아내까지 합세해서 결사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마커스는 이미 한국 생활에 경험이 있었고 한국 사람들이 다른 인종을 궁금해할 뿐 싫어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한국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몸이 안 좋은 남편을 혼자 보내고 싶지 않았던 마커스의 아내는 네 아이를 모두 데리고 한국에 와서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녀는 현재 매일매일 일상을 SNS에 올릴 정도로 한국 생활에 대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한 명의 아이를 키우기도 힘든 상황에 초등학교와 어린이집을 다니는 아이 넷을 낯선 나라에서 키우는 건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 타이셜은 아이들과 지내는 하루하루가 미국에서 지낼 때보다 편하고 즐겁다면서 일상을 빼곡하게 기록하고 자랑합니다. 타이셜은 네 아이와 함께하는 바쁜 일상을 보여주면서 그 속에서 찾은 놀라운 경험을 말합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에 두 아이를 등록한 타이셜, 그녀는 이곳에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라는데요. 나이가 지긋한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보자마자 말이 통하지 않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소꿉놀이를 하고 미끄럼틀 타는 것을 도와줍니다. 아이의 따은 머리를 예쁘다고 칭찬하는 모습에서는 어떤 경계나 차별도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타이셜이 당황스러울 때도 있다는데요. 선생님들이 너무 자주 회의를 하길 원해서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서 번역 앱으로 대화를 해야 하는데도 선생님들은 거의 매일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려 했고 그런 모습도 타이셜에게는 충격이라는데요. 사실 미국에서는 드러나는 문제가 있지 않는 한 선생님들이 아이에 대해 말을 하는 경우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타이셜은 미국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린이집에 가는 아이의 가방에 간식을 싸보냈습니다. 간식은 미국에서 길들여진 아이 입맛에 맞는 감자튀김과 너겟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런데 아이를 데리러 간 날 선생님이 웃으면서 한 말이 타이셜에게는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아이에게 더 이상 간식을 주지 않겠다면서 아이가 좀 더 골고루 먹을 수 있게 도와주겠다고 한 거죠. 타이셜은 어린이집에서 아이에게 뭘 먹이는지 잘 알고 있었지만 미국에서 잘못된 습관이 들여진 아이의 투정을 받아주고 있던 자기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타이셜은 그날 SNS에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요. 그녀는 우리가 미국에서 모든 잘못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선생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다며 감동을 글을 올렸습니다. 아침에 어린이집에 가는 길, 그녀는 킥보드를 타고 신나게 앞장서서 가는 아이들의 뒤를 따라 여유롭게 걸으며 한국의 평온한 일상에 행복해합니다. 그녀는 집에서 5분 거리에 어린이집이 있고 걸어가는 길이 너무나 안전해서 좋다고 말했죠. 타이셜은 아이들이 한국 아이들과 놀이터에서 노는 모습도 올렸는데요. 아이들은 타이셜의 아이들이 오자 아기들을 데리고 놀아도 되냐면서 유창한 영어로 물어봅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한국 아이들과 신나게 뛰어놀았죠. 타이셜은 한국 아이들이 쭈뼛거리고 있는 자신의 아이들에게 먼저 다가온 것에 대해 한국 아이들은 누군가가 소외되는 느낌을 받으면 신경 써서 그들을 포함시켜주는 것에 매료되었다면서 한국 아이들의 인성에 놀라워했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이 어딜 가도 소외되는 기분을 느끼지 않고 배려받고 사랑받으며 지내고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타이셜과 마커스의 한국 생활은 만족스러울 텐데요. 마커스 가족의 신나는 한국 생활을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